그 미국의 오타니라는 선수가 오늘 대단한 기록을 세웠기 때문에 알람이 다 마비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타니. 오타니 또 뭐 했죠?
오십 오십을 했습니다.
오십, 오십이 뭐죠?
오십 홈런에 오십 도루. 그러니까 뭐냐면 홈런을 많이 치면 이제 발이 느리거든.
어.
근데 오타니는 발도 빨라서 오십 오십을 한 거야.
어.
메이저리 여, 여태까지 기록이 사십 사십이었고 한 번도 나오지 않던 거예요.
그러면 그게 역사적인 기록인 거예요? 와. 아, 진짜요?
제가 그래서 이, 이 피프티 피프티라는 그룹이 있는데 그 그룹이 아쉽다는 게 뭐예요?
엄청난 선수네. 어. 아, 그래서 그 얘기를 하시려고 했던 거예요?
예, 피프티 피프티는 피프티 피프티가 그 돈 이만큼 욕심 부려가지고 결국 이제 그룹이 거의 해체됐잖아요.
어. 어. 예, 예.
그, 아니, 그랬거든요. 근데 만약에 피프티 피프티가 있었으면 그 명, 그 이름 가지고 지금 얼마나 미국 가서 막 공연도 하고 그랬겠습니까? 피프티 피프티 우리는 오타니 뭐 이런 얼마나 돈 많이 벌겠냐고.
참고로 저는 아까 이 얘기 하지 말자고 말씀드렸는데.
아니 근데 틈을 비집고 한 건데 어, 반응이 좋자.
<laughs>
좋잖아. 그러니까 피프티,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눈앞에 요만한 이익보다도 이 큰 걸 봐야 되고, 그리고 이재명도 마찬가지야.
네네.
눈앞에 요 당장의 이익을 위해서 예를 들면 김문기 씨, 뭐 김문기 씨 아니야 그랬을 때, 야, 내 직원인데 알긴 알지만 나는 뭐 왜 직원인지 뭐 이 정도 얘기했으면 이렇게 안 걸린단 말이야.
어,
근데 당장 그 대장동과 나 관계 없다는 걸 증명하려고 그 방송이 계속 거짓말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공직선거법에 걸리고 결국 이제 돈을 물어내야 되는 뭐 다 모든 게 날아가는 그런 상황이 됐잖아요.
어. 네 번이나 방송에 나가가지고. 어. 음. 음.
근데 이재명은 이 습관성 거짓말쟁이입니다.
음.
습관성. 한, 그러니까 이렇게 살면 안 돼.
습관성 거짓말쟁이.
이재명을 우리 표본으로 우리는 좀 미, 크게 봅시다. 크게.
어. 지금 이제 이재명 대표 재판에서 어떤 얘기가 나왔는지가 스멀스멀 좀 나오는데, 어, 이번에 이제 그 김문기 씨 모른다고 했던 거는 국토부 그 협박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 왜 그러면 협박했냐라고 했냐라는 얘기에 대해서 말이 꼬였다 이렇게 얘기하네요.
<laughs> 아, 인간
말이 꼬이면은 협박이라는 단어가 나오나? 어떻게 꼬여야지 협박하죠?
인간이 꼬인 거죠, 사실.
<laughs>
<laughs> 아, 그리고 기억이라는 거에 대해서도 이렇게, 이때 이렇게 말했잖아요.
어, 어.
기억이라는 게 사실 이 기, 내 기억이 뭐 이렇게 미화되고 이럴 수 있다. 거기에 따라서 거, 얘기한 게 어떻게 허위사실이 되냐라고 했는데 너무 그, 뭐 우리가 이제 뭐 이십 년 전에 네가 이월 몇 월 며칠 뭘 했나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잊어버릴 수 없는 사건들 있잖아요.
네네. 어, 어.
그런 사건, 그런 거에 대한 얘기.
네네.
그리고 공문 같은 거를 보고 어쨌든 얼마든지 진실을 말할 기회가 있었는데 불구하고 계속 거짓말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김문기 모른다고 했지만 남들한테 물어보고 야 내가 김문기랑 어떤 관계냐 이런 식으로 이제 물어봐서 기억을 환기시킨 다음에 다시 얘기할 수도 있는데 끝까지 모른다고 했고, 국토부 협박 같은 경우도 아니 공무원들한테 야 너 협박받은 적 없어라고 물어보면 기억을 또 얼마든지 또 바꿀 수 있잖아요.
어. 네. 그렇죠.
근데 그거는 그냥 내가 봐도 좀 이상했다라고 귀신에 홀렸다 이런 거 있잖아. 좌파들 잘 쓰는 거 뭐 신들렸다 뭐 시, 이렇게 하면 돼.
<laughs>
그러면 누가 뭐 또라이라는 소리는 들을지언정 그렇게 안 하잖아.
어어.
근데 이재명은 그런 게 아니야. 그리고 이재명이 정말 비겁한 이거예요. 이번에 그 김문기 씨 얘기 나올 때 내가 그런 하이직하고 하이직 같은 따위하고 말을 섞냐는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어. 네네. 그렇죠. 예예.
이건 뭐냐면요. 나는 정치, 정치는 원래 낮은 사람을 섬기는 게 정치예요.
음.
그런데, 그런데 나는 낮은 놈들은 상대 안 한다는 그런 쓰레기가 되더라도 여기서 살아남으려고.
음. 아.
쓰레기가 되더라도 나는 정치 삶을 연장하겠다. 그러니까 더 쓰레기인 거야.
어.
쓰레기가 돼서 더 연장하려고 하는.
아. 그러니까 그런 발언하는 것 자체가 정치인으로서는 되게 치욕스러운 건데 얘는 뭐 그런 게 없는 거죠.
대, 대통령이 그런 말 했어 봐.
어.
나는 서민하고 말 안 해. 그러면 그러니까 내, 나, 나 말고 일반 서민하고 말 안 해.
어. <laughs>
그러면은 얼마나 물어뜯겠냐고. 예를 들면 한동훈 대표가 서민들은 스타벅스 못 먹는다 그랬을 때 얼마나 욕을 많이 했습니까?
어.
서민들 스타벅스 서민들 무시하냐 막 이렇게 했잖아. 그런데 이재명이 하이직이라고 하이직 얘기를 얼마나 자주 여러 번 했습니까? 그렇게 하이직을 무시했다 그러면 아니 민주당이 들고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니 없는 사람들 챙기는 게 민주당이잖아.
음.
근데
민주당의 보좌관들도 언젠가는 다 그 운명이 될 텐데요.
그러니까 말입니다.
너 누구니?라고. 예.
그러니까 이, 그런 똑같은 운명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목소리를 내야 되고 비판해야 되는데 아무도 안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문제가 그러니까 사실 윤석열 대통령한테 독재라 그러는데 이재명은 진짜 너무 광, 말도 안 되는 독재를 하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깐요. 어.
이, 이 조선, 이 우리, 우리나라 오천 년 역사상 가장 엄청난 독재자입니다.
아, 오천 년 역사까지.
네, 그렇습니다.
오천 년에 진짜 별의별 또라이들이 많았을 텐데.
네.
다 포함해서.
제가 거기서 고종이 이제 한심한 얘기 많이 하는데 차라리 고종은 바보라서 더 나은 거예요.
어. 네네. <laughs>
근데 이재명처럼 영악하면서 악, 악한 마음을 가지면 더 크게 나라를 말아먹어요.
어.
여러분, 우리가 진짜 앞으로 이재명을 이번에, 이번에 끌어내지 못하면 우리는 앞으로 베네수엘라 됩니다.
어. 음. 이거 어떻게 합니까, 교수님? 그러면 이제 검찰이 일단 구형을 좋게 일단 백만 원 이상은 당연히 해야 될 거고, 예, 구형은 백만 원 이상 나올 텐데 선고가 이제 백만 원이 나오냐 이게 좋은 건데.
네. 전 나올 거, 나올 거라니까요.
어, 백만 원 이상.
뭐 너무 거짓말을 여러 번 자주 조직적으로, 조직적으로 했어요.
음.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는 뭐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음.
네.
음.
이제 하여튼 이재명을 타도해야 된다.
이재명을 타도해야 된다.
네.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의 최대 관심사가 과연 이재명의 이게 지금 놀랍게도 지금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 얘기가 나온 지 벌써 한 사, 오 년 된 것 같은데 그 사, 오 년 동안 단 한 건도 재판 결과가 나온 적이 없다라는 게 이게 말이 되나 싶은데 놀라울 정도로 이번에 처음 재판이 이제 이거, 이거 오늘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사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한 구월 말이나 시월 초쯤에 이제 처음으로 재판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 그러면 이재명에 대해 가지고 구형도 지금 이제 어떻게 나올지가 최대 관심사긴 한데 검찰 입장에서는 일단 세게 할 겁니다.
네, 나온 것도 아니고.
그렇죠?
아니, 천만 원 이상으로 저는 한, 저는 한다고 보고요.
음.
전 뭐 제가 기억 말씀.
음, 음.
근데 저 요새 그 자꾸 김민석이 계엄 얘기를 자꾸 이제 하는 이유가 저는 얘가 김민석도 아주 바보는 아니에요.
음. 음, 음.
사악할지 몰라도 바보는 아닌데 얘가 자꾸 계엄 얘기 뜬금없이 욕 먹으면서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어.
저는 뭔가 얘네들이 뭐 집단 봉기라도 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약간 무서워요, 진짜.
음. 어.
계엄이 필요한 상황을 얘네들이 스스로 만들고 뭐 하여튼 나라를 엎을 것 같아.
어.
뭔가 몰라도.
어, 지난번에도 어쨌거나 촛불 그런 걸 했으니까 사실 또 이제 뭐 시민단체 이렇게 막 총동원 해가지고 또 막 이렇게 또 난리 치면은 또 그렇게 될 수도 있죠.
네네. 네. 네, 그러니까 뭔가 계엄이 계엄이 필요한 상황을 만들고 거봐 내가 계엄 한댔잖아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대통령 물러나라라고 하는 거지.
갑자기 막 법원을 막 점거한다든지. 어.
뭔지 그런 게 아닌가 무서워요.
어. 어.
아주 좌파들은 그냥 하는 행동이 없습니다. 이재명 같은 경우는 막 던 그냥 하는 그냥 거짓말을 많이 하지만 어쨌든 조직적인 거짓말도 잘한다.
음.
좌파들은.
조직적인 거짓말도.
네, 네.
어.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거짓말을 갖다 반복적으로 하니까 이제 그걸 믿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음,
마치 김건희 여사나 대통령이 큰 잘못을 한 것처럼 막 그렇게 여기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음. 음.
정말 우리도 그래서 우리 같은 유튜버들이 이재명 나쁜 놈 아웃 뭐 이런 거를 갖다 하루에 백 번씩 외쳐줘야 되는데.
음. 거의 저는 백 번씩 하고 있어요.
아 진짜?
네.
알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런 유튜버가 백 명만 있으면 우리 진짜 우리가 어, 뒤집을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우리 성제준 한 명이야.
<laughs> 네네. 아, 그렇지는 않겠죠?
Only one이야. 그렇, 그렇지 않겠지.
네. <laughs>
<laughs> 이렇게 아부해야 좀 이렇게 좀 열심히 안 잘리고 살지.
빨, 빨대왕에서도 많이 하시잖아요. 음.
아, 저는 한 이십 번쯤 하면은 김유진 그만하라 그래요.
어. 아, 그래요?
그래서 좀 잘 안 됩니다. <laughs>
야, 이재명에 대한 재판 결과가 진짜 시월 달에 어쨌거나 일 심에서 뭐 유죄가 백 퍼센트 나오긴 나올 텐데 혹여나 이게 구십만 원 이렇게 선고가 돼버리면은 이거는 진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아마 재판부가 사, 판사가 사직하지 않을까?
어.
<laughs> 그러니까 저, 아니 근데 정말 저, 좀 좌파들이, 예.
아, 구십만 원 선고하고? <laughs>
아, 전 좌파들이 무서운 게요. 이번에 위증교사, 위증교사 재판 때도 그 노조 사무국장이 나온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다가 개털려가지고 재판에 쫓겨났거든요.
어, 그런 일이 또 있었습니까?
아니 어떻게 재판에서 위증을 하지?
어.
재판에서 위증하면은 뭐 조민 씨 위증하다가 그 십 개월 구형받은 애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런 것처럼 이게 위험한 일인데 노조 케이비에스 노조 사무국장이 나와가지고 어 나 그럼 뭐 나는 케이비에스가 위주 어 케이비에스가 그 최철호 피디랑 짜고 짜고 합의, 그러니까 최철호 피디 김병량 셋이 짜고 이재명을 주범으로 몰기로 합의가 돼 있다 이런 얘기를 내가 들었다 이런 거짓말을 막 하는 거야.
네. 어. 어. 뭐 위증교사 대해서요? 어. 음. 와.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녹취록 들려주고 하니까 다 개털려서 이제 쪽 뭐 나중에 퇴장했는데 어 좌파들은 무서운 애들이야 진짜 진짜 무서운 애들이야.
어. 어, 진짜 얘네들은 물불 안 갈리네요.
어 얘, 얘네들은 뭐 예.
뭐 자기 어떤 그 뭐 구속되냐 안 되냐 이것도 생각하지 않고 조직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정진상도 보세요.
어.
정진상도 정말 정진상이나 뭐 김용 같은 경우도 절대 입을 열지 않잖아요.
음.
걔네들도.
걔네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안 하죠?
배소연도 마찬가지고 정말 얘네들이 뭘 어떤 대, 대가를 받아서 그런 게 아니라 무서워서 그런 거죠.
음.
무서워서.
이번에 재판에서 이재명이 했던 변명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면, 아, 직무유기라고 얘기할 게 아니었고 직무유기 이런 걸이라고 표현을 했었어야 되는데, 어, 이게 좀 그러니까 말이 꼬여가지고 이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자기가 했던 말들을 말들 중에서 좀 문제가 될 만한 거를 다 이제 저기 좀 튜닝하고 있는 과정인데요.
음. 음.
이게 먹히나요? 협, 협박이라는 건 어떻게 변명할 겁니까?
아니, 직무유기가 됐거나 직무유기 이런 걸이 됐거나 결국에는 저기 박근혜 정부에서 국토부가 협박했다 이 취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근데 뭐 그러니까 국토부 그래서 이거 이거에 대해서 국토부 공무원이 직무유기로 문제 삼겠다라고 했다는데 그건 사실 거짓말이잖아요.
음.
이런 거 이런 게 허위 사실이잖아요.
음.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요 지금 두 가지죠. 김문기 씨 모른다라고 했던 거랑 그다음에 국토부 협박 발언 요 두 가지인데, 음,
네. 근데 국토부 같은 경우는 이 땅을 사 등급을 이제 그러니까 내, 내가 사 등급을 올려준 그 이유를 국, 자기가 한 게 아니라 국토부 때문에 할 수 없이 한 거라고 한 거기 때문에 저는 이게 훨씬 더 큰 사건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대장동과의 연관성을 부정하기 위해서 모른다고 한 거는 기억 영역일 수 있는데 이 협박받은 거는 이건 기억 영역이 아니에요.
음,
이거는 그러니까 어떤 감정 영역 그런 것도 아니고 팩트 영역, 팩트 영역이기 때문에 예, 그, 그러니까 이 협박 그 뭐 추행죄 같은 경우도 경우에도 협박 이런 게 나오거든요.
음, 그렇죠.
협박 나오고 그러니까 이건 이거는 팩트 영역이라고 이거는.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이재명이 변명하는 것처럼 수년간 걸친 이야기에 대해 칠 분 안에 답변해야 돼 압축적으로 얘기하다 보니 이야기가 좀 꼬인 건 있다.
그건 아니고요. 질문, 그 질문, 그러니까 질의응답 시간이 칠 분, 칠 분인 거고, 그리고 마이크 끄고도 그때 국회, 국회의원장들이 이재명에게는 무한정의 시간을 줘서 얼마든지 답변을 할 수 있었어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말도 안 돼.
음.
거짓말이죠.
그러니까요. 압축한다라 그래가지고 압축이라고 하는 거는 있는 얘기를 줄이는 것이지 없는 얘기를 만들어내는 게 압축이 아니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리고 이거 그리고 앞 뭐 시간이 없어서 이게 뭐 거짓말했다 이런 게 아니라 협박이라는 말을 쓰면서 자기가 어쩔 수 없이 했다는 건 이거 이게 허위사실 아니냐 아니냐는 건데 마치 시간에 쫓겨서 내가 협- 말 이건 말도 안 되죠, 진짜.
예. 음.
이거, 여기서 또 거짓말을 거짓말을 거짓말로 덮는 덮으려고 하는 건데 이게 누구한테 통하겠습니까?
음. 그렇죠. 또 거짓말 지금 하는 게 성남시 공무원들 스무 명 가까이는 압박받은 적이 없다라고 얘기했거든요.
네. 네, 네.
실무진들.
그럼요.
어, 그랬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질문하니까 상급 기관이 왜 너희들 안 하냐라고 하면 압박을 느끼지 않을 수 있냐.
네.
근데 이재명 대표는 박근혜 대통령이 상급자라 그래가지고 압박을 느꼈나요, 지금까지?
전혀 느끼지 않고요.
네.
그 뭐 단식 투쟁하면서 버틴 기억이 나는데, 그러니까 뭐, 뭐 지자체 예산 좀 내놓으라 그러니까 뭐, 뭐 버텨 단식 투쟁도 하고, 그리고 바, 그 당시 이재명이 박근혜 대통령이 그러니까 국토부가 진짜 협박했다면은 에스엔에스를 비롯해서 얼마나 난리를 쳤겠습니까?
그렇죠. 네. 어, 어. 그렇죠.
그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더구나 그 압박을 받고, 아, 정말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또 검사가 이십 년, 이십 명 가까이 되는 성남시 공무원들이 그러면 일치단결해 음.
진짜.
이재명을 음해할 이유가 있냐라고 했더니 검찰이 무서워서 그런가 보다라는 또 희한한 지금 궤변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네. 정말 그렇습니다.
아니, 검찰이 무섭다고 이십 명의 지금 공무원들이 위증을 하나요?
그러니까
<laughs> 말이 되는 소리일까요?
그 무서운 검찰 중에 민주당 뭐 민주당 의원도 있, 있, 있죠.
어.
이번에 그 새로 들어온 사람도 있죠.
어. 참, 진짜 기억이 참 이게 뭐 이게 당연히 일단 검찰에서도 구형을 좀 빡세게 해야 될 것이고.
아 정말.
예.
근데 왜 삼백만 원이라 그래? 자꾸 무섭잖아. 이건
어, 근데 진짜 딱 삼 일만 하면 어떡해요?
아유 아니야 아니야. 참고로 이재명이 어제 이, 예, 예, 그 이, 예전에 이심에서도 한번 그, 그런 비슷한 액수를 뭐 선고받은 적이 있었기 때문에 예.
어. 네네. 네네.
그 네, 네.
이심에서 사백만 원 선고받았었습니다.
어쨌든 그, 그랬기 때문에 그때 만약에 대법원에서 정말 저, 뭐냐 오늘 오늘 제가 누구 말했지?
음.
그, 그 대법원의 판사 중에서 좌파 판사 선관위원장 한 사람이 누구죠?
노희영?
노, 노정희, 노정희.
노영희? 아, 노정희.
그, 그러니까 한 명만 정도만 제정, 한, 한 명 정도만 제정신 바뀐 판사가 있었으면, 그랬으면 이렇게까지, 그러니까 그게 사 년의 역사를 delay, 그러니까 지체, 지체한 거잖아요.
어. 어. 네.
그게 다시는 이런 실수를, 그러니까 이번, 이번 기회를 놓치면 또 언제 우리나라 이제 끝입니다.
그럼요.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게.
진짜로 판사님께서 정말 이 어마어마한 대한민국의 위기를 이재명이 만들어냈다라는 걸 인지를 하시고 이재명 같은 정치인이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강력한 의지로 아, 선고를 아주 빡세게 해줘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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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아니 총선에서 자기 변호하는 놈들을 단체로 공천시킨 이런 정신 나간 인간을 갖다 언제까지 우리가 다, 우리가 국회의원으로 봐야 됩니까?
예. 음.
이건 이건 여러분 좀 판사님들이 좀 도와주세요. 진짜 아무리 그 무섭 이재명 무서워도 그, 그 공포와 공포와 맞서 싸우라고 우리가 판사 월급 주고 존경하는 거 아닙니까?
음. 아니 근데 진짜로 대법원 판결까지 나와가지고 이재명의 정치 생명이 끝이 나면은 개짤들은 진짜 쿠데타 일으킬 것 같아요.
뭐 그러니까 그럴 것 같. 저 제가 그래서 계엄 얘기를 하는 게 그것 때문이라니까요.
어. 어, 얘네들이 쿠데타를 일으킬 것 같아요.
예, 얘네들 쿠데타. 그러니까 계엄이 일어날 만한 상황을 만드는 거야, 얘네들이.
어.
예. 그리고 계엄했다고 끌어내리는 게 목표가 아닐까.
어, 아니 개딸들이 진짜 뭐 법원 막 점거하고 국회 점거하고 이럴 수 있죠.
네. 어이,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국회의원들 막 못, 못 들어가게 하고.
얼마든, 얼마든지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는 경찰이나 군부대 투, 투입해가지고 끌어내라고 하고.
네.
그럼 이게 이제 계엄이다 막 또 이럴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러니까 우리, 우리 후반부에 자료, 어떤 자료가 있는데, 참고로 뭐 자료가 있었는데 그 거기 안 나온 얘기 잠깐만 하자면, 이천십일 년 당시에 어떤 칠 급 공무원이 김혜경이 관용차 타고 막 여기저기 다니고 막 뭐 김혜경 내리면 다 공무원들 도열했다가 인사한다.
어. 음. 네. 음.
이거를 폭로를 했어요, 성남시에서. 그랬더니 이거 폭로하, 폭로하자마자 백종선을 비롯한 이재명 측근들이 계속 전화를 하고 날, 난리를 쳤던 적이 있어요.
어. 자연스럽게 그러면 저희 백종선에 대한 얘기로 넘어가 볼까요?
네네.